함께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나는 새해 사원의 종소리를 귀담아 들었다. 나는 귀담아 들었다. 듣다라고 하는 표현, 그렇죠. hear라고 하는 표현이 있죠. 그런데 과거로 되어 있습니다. hear의 과거, heard가 되겠죠. 무엇을 들었습니까? 사원의 종소리를 들었습니다. 사원하면 절, 교회 이 모든 것들을 포함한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영어로 temple이라고 얘기합니다. 사원의 종소리, the temple bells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런데 새해 종소리죠. 그래서 of New Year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문장 다시 한번 보세요. 잘못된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확인됐습니까? 예. 예, 바로 hear, heard 이쪽 부분이 적절치 못합니다. 여러분들은 hear라고 하는 단어와 listen to라고 하는 단어의 차이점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 무엇을 듣다라고 하는 동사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죠? 먼저 hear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문장 하나 볼까요? 나는 그 소녀가 가격에 대해서 불평하는 것을 들었다. 그런데 이 hear라고 하는 이 동사는요, 엄밀히 말하자면 가만히 있는데 들리는 걸 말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듣고자 하는 의지가 없는 상태에서 어떤 소리가 들릴 때 우리는 hear라고 하는 동사를 씁니다. 이것과 반대되는 거, 집중해서 어떤 소리를 듣는 거, 그것을 listen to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이 귀담아 듣다 이런 표현 쓰죠. 이것은 집중해서 듣는 것을 말합니다. 문장 살펴보겠습니다.
너는 너의 선생님의 수업을 귀담아 들어야만 된다. 집중해서 들어야 된다는 얘기죠. 다시 말해서 이것은 듣고자 하는 의지가 포함되어 있는 단어입니다. 확인됐죠? 신경 써서 듣는 것, 귀담아 듣는 것, 바로 그것은 listen to를 씁니다. 그래서 이 문장에서도 귀담아 들었다 한다면 hear, heard 이쪽을 쓰는 것이 아니라 listen to를 쓰게 됩니다. 시제가 과거니까 listened to 이렇게 쓰면 올바른 문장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나는 나의 꿈을 실현시킬 것이다. 나는 나의 꿈을 실현시킬 것이다. 이 문장은 나는 나의 꿈이 실현되게 만들 것이다. 이렇게 문장을 작성하면 됩니다. 나는 뭐뭐 할 것이다. 말하는 사람의 의지를 나타내죠. I will 하면 됩니다. 다음에 꿈은 dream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요. 실현되다라고 하는 표현은 come true 이 표현을 씁니다. 우리는 이 문장을 나는 나의 꿈이 실현되도록 만들 것이다. 이렇게 작성하면 됩니다. I will make 나의 꿈, my dream 실현되다 come true. 문장 한번 보세요. Make라고 하는 단어 나왔습니다. 무엇이 뭐뭐 되도록 만들다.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왔습니다. Make 어떤 동사입니까? 우리가 보통 사역 동사라고 얘기하죠. 사역 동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역 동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역 동사라고 하는 것은 남에게 무엇을 시키다, 시킨다는 의미의 동사를 말합니다. Make, have, let, help 이러한 표현들이 있습니다. 사역동사가 쓰이게 되면요, 목적어 그리고 투부정사가 아니라 동사 원형이 쓰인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문장 보겠습니다. She made the children clean up their own rooms. 그녀는 아이들에게 그들 자신의 방을 청소하라고 시켰다. Made라고 하는 동사 make, 사역동사입니다. 목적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 쓰였습니다. I will have him know that the city has fallen to our army. 나는 그에게 그 도시가 우리 군대에게 함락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겠다. 사역동사 have 그리고 목적어 나와 있고 동사 원형이 쓰였습니다.
His conscience would not let him profit by injustice. 그의 양심은 그가 부정한 일에 의해서 이익을 얻는 것을 허용하지 않을 것이다. Let이라고 하는 동사 허용하다, 허가하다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목적어 나와 있고 동사 원형 profit이 쓰였습니다. He helped the old woman cross the street. 그는 그 노인이 길거리를 건너는 것을 도와주었다. Help라고 하는 동사는 make, have, let 이것과 달리 동사 원형 혹은 to부정사를 쓸 수 있습니다. 두 가지를 모두 쓸 수 있다는 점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사역동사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목적 보어로서 동사 원형이 오게 됩니다. 세 번째 문장입니다. 나는 공부에 전념할 것이다. 나는 전념할 것이다. 즉 뭐뭐 할 것이다. I will을 시작해야 되겠죠. 전념하다라고 하는 표현 영어로 뭐라고 얘기하죠? Devote oneself to. 여러분들한테 조금 어려운 표현입니다. 하지만 어차피 여러분들도 이 표현을 알아둬야만 됩니다. 이번 기회에 이 표현을 머릿속에 정돈해 두시기 바랍니다. 나는 공부에 전념할 것이다. I will devote oneself. Oneself가 아니라 이것은 I니까 myself를 써줘야 됩니다. 나의 공부, my study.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할 것은 devote oneself to 다음에 명사 혹은 동명사가 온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확인해 두세요. 뭐뭇에 전념하다. Devote oneself to 명사 혹은 동명사.
함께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나는 높은 다이빙 탑에 올라가기로 마음먹었다. 나는 마음먹었다. 마음먹다, 결심하다. 어떤 표현이 있죠? Decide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I decide. 시제가 과거로 되어 있습니다. I decided. 뭐 뭐 하기로 마음먹었습니까? 탑에 올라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어디 어디에 오르다. Climb up 쓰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climb up, 어디 어디까지. 그래서 to라고 하는 전치사를 써주면 됩니다. 다음에 높은 다이빙 탑. 높은은 high 쓰면 되겠죠? 다이빙 탑은 diving tower. 이렇게 문장을 써주면 됩니다. 다시 한번 확인해 두세요. 마음먹다, 결심하다, decide. 어디 어디에 오르다, 오르다는 climb up. 어디 어디에 오르다 한다면 to까지 climb up to 이렇게 여러분들이 쓰시면 됩니다. 다이빙 타워, 다이빙 타워 그냥 그대로 다이빙 타워 쓰면 되고요. 두 번째 문장입니다. 내 친구들이 나를 보고 있었다. 내 친구들이 보고 있었다. 진행형으로 써줘야 되겠죠? 시제는 과거입니다. 과거 진행형입니다. 내 친구들, my friend. 복수형으로 쓰는 게 좋겠죠? 내 친구들이니까. 그래서 my friends. 보고 있었다. Were seeing. 누굴 보고 있었습니까? 바로 나를 보고 있었습니다. 자, 이제 문장 보세요. My friends were seeing me. 다소 어색합니다. 여러분들은 see라고 하는 단어, look at, watch 이 세 단어의 차이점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무엇 무엇을 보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진 동사들은 see, look at, watch 이러한 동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동사들이 쓰임이 좀씩 다릅니다. 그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see라고 하는 동사를 볼까요? see라고 하는 동사는 무의지입니다. 어떤 것을 보려고 마음먹고 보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있는데 보이는 것, 그것이 바로 see입니다. 이런 문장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나는 고양이 한 마리를 보았다. 이렇게 해석하기보다는 고양이 한 마리가 눈에 띄었다. 이것이 더 정확한 해석입니다. 어떤 것을 볼 의지 없이 가만히 있는데 눈에 보이는 것, 그것을 바로 우리가 see라고 하는 동사로서 표현합니다. Look at이라고 하는 것은 의지를 나타내죠. 마음 먹고 어떤 것을 보는 걸 말합니다. 나는 어떤 소녀를 보았다. 문 앞에 있는 어떤 소녀를 보았다. 그 소녀를 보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던 겁니다. 의지를 나타냅니다. Watch라고 하는 동사는 어떤 것을 계속 지켜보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티비를 보다 혹은 망보다 이런 의미로 쓰일 수 있겠죠. 그래서 나는 티비로 그 프로그램을 보았다. 이때는 see라든가 look at 이러한 동사보다는 watch라고 하는 동사를 쓰는 것이 훨씬 더 적절하다고 볼 수 있겠죠. 왜? 계속해서 지켜보는 거니까. 이제 여러분들 see, look at, watch 이 단어들의 차이점 알 수 있겠죠? 확인됐죠? 내 친구들이 나를 목표로 해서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see라고 하는 이 동사보다는 look at 이 표현이 훨씬 더 좋다는 거 여러분들 이제 느낄 수 있을 겁니다. My friends were looking at me. 세 번째 문장입니다. 나는 너무 두려워서 그 높이에서 다이빙할 수 없었다. 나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었다. 어떤 표현이 생각납니까? 그렇죠. 바로 too to 용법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Too to 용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본 다음에 영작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Too to 용법 여러분들 알고 있습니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이런 의미로 여러분들 알고 있죠. 근데 뭐뭐 할 수 없다라고 하는 부정적인 개념이 어디서 나올까요? 바로 too에서 나옵니다. Too라고 하는 것은 정도가 지나친, 감당할 수 없는 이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뭐 할 수 없다라고 하는 부정적 개념이 나오게 되는 거죠. Too to 용법, so that 용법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잘 알고 있습니다. 한 가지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that절에서 완전한 문장을 써야 합니다. 그리고 흔히 조동사가 들어간다는 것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문장 보겠습니다. She works too slowly to be of much use to me. 그녀는 너무나도 천천히 일을 해서 정도가 지나치단 말입니다. 나에게 그다지 도움이 되지 못한다. So that 용법으로 바꾸겠습니다. Too slowly, so slowly 다음에 that절이 되겠죠. That절에 주어를 써줘야 되는데 주어는 누구입니까? 의미상의 주어, 누가 뭐뭐하다, 누가 해당되는 것이 어떤 거냐라고 하는 거죠. 바로 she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어가 she가 되고요. 다음에 조동사 may나 쓰고 나머지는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The light was too weak for me to read by. 그 빛은 내가 그 빛에 의해서 독서를 하기에는 너무나도 약하다. 그 빛은 너무나도 약해서 내가 그 빛으로는 독서를 할 수가 없었다. 다음에는 이 문장을 so that 용법으로 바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Too weak, so weak. 다음에 that절 써주면 되겠죠? 그런데 that절에서 이 주어는 read하는 것이 누가 read하는 것인가? 의미상의 주어가 무엇인가? 그걸 따져줘야 되겠죠? 누구죠? Light가 아니라 바로 나죠. 그래서 주어 I를 썼습니다. 뭐 할 수 없다니까 부정개념이니까 couldn't read, couldn't read 부정개념이 들어가죠. 다음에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여기에서는 by에서 끝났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by 다음에 by의 목적어인 it을 써줬습니다. It이 무엇이죠? 바로 그 light를 말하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조금 전에 선생님이 얘기했죠. That절에서는 완전한 문장을 써줘야 된다. 그래서 I couldn't read by it, it까지 써줘야 되죠. It을 빠뜨리면 안 됩니다. 확인됐죠? 나는 너무 두려워서 무엇을 두려워하다 할 때 두려워하는 afraid 이 표현을 쓰고 있죠. 시제는 과거입니다. 그래서 나는 두려워했다. I was afraid. 그런데 too to 용법에 to가 어디에 위치해야 됩니까? 형용사 앞에 위치해야 됩니다. 나는 너무나도 두려워서 뭐뭐 할 수가 없었다. 다이빙 할 수가 없었다. To dive. 어디에서 다이빙하는 겁니까? 그 높이에서, 그 높은 곳에서 이 말이 되는 거죠. 뭐뭐으로부터 뛰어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from이라고 하는 전치사를 씁니다. From that, 그 높이, 즉 높은 곳, 영어로는 height라고 하는 표현을 쓰죠. 문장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To 형용사 부사, 그리고 to 동사 원형, 너무나도 뭐 못해서 뭐뭐 할 수 없다라고 하는 표현 too to 용법 다시 한번 머릿속에 정돈해 두시기 바랍니다.